안녕하세요, 게임중개사입니다. 며칠 전부터 오딘의 특화 각인이 제대로 작동을 안한다는 글이 꾸준히 올라왔습니다. 처음엔 그저 한두 명의 주장글이었는데요. 어제 저녁 조사해보겠다는 오딘의 공지사항이 올라오면서 특화 각인의 오류는 기정사실처럼 되어 게시판이 관련 글로 폭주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화의 경우 실제 스탯창에는 수치의 변화가 없다 보니 그동안 생각 없이 썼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처음부터였는지 아니면 중간 업데이트부터 오류가 났는지는 알 수 없어도 작년 4월에 처음 나와 오랫동안 시간이 지난 상황이라 이게 사실이라면 큰 파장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저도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지웠던 오딘을 다시 깔고 쌀먹 계정으로 접속을 해봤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적용 안됩니다 하고 싶었는데 실험을 한 부분만큼은 잘 적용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고친 건지 아니면 특수한 경우라 쉽게 찾을 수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수준에서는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럼 실험 영상을 짧게 편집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영상은 짧을지 모르겠지만 실제 실험은 거의 2시간에 가까이 진행되었습니다. 지난 제 오딘 업데이트 연대기 등 영상을 보면 절대로 제가 오딘의 우호적인 사람은 아니라는 걸 먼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먼저 평타 실험부터 합니다. 적용 중 수치는 몬스터에게 일반 데미지 1%입니다. 269에서 271 데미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엔 모두에게 일반 데미지 3%일 때입니다. 273에서 275 데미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일반 데미지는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모두에게 공격력 2가 추가됩니다. 278에서 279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전 273보다 늘었으니 모두에게 공격력 잘 적용됩니다. 다음은 모두에게 공격력 2를 지우고 몬스터에게 공격력 마이너스 1입니다. 271에서 273 데미지가 나옵니다. 몬스터 공격력 마이너스 1 적용됩니다. 다음은 몬스터에게 공격력 1입니다. 276에서 278 데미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잘 적용됩니다. 이번엔 몬스터에게 데미지에 관한 아무 효과가 없이 쳐봅니다. 267에서 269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모두에게 모댐 마이너스 1, 몬스터에게 모댐 마이너스 2를 적용해봅니다. 데미지가 262에서 264까지 나오네요. 잘 적용됩니다. 이번엔 스킬 테스트입니다. 현재 687에서 688이 나오는데요. 모두에게 공격력 마이너스 2를 확정하고 다시 때려봅니다. 672가 나오네요. 잘 적용됩니다. 이번엔 몬스터에게 공격력 1을 추가하고 때려봅니다. 696에서 697 데미지가 나오네요. 역시 잘 적용이 됩니다. 몬스터에게 적용되는 데미지 관련 효과가 없이 쳐봅니다.
687에서 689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이제 몬스터에게 스킬 데미지 3과 모두에게 스킬 데미지 1을 적용합니다. 709에서 710까지 데미지가 나옵니다. 역시 잘 적용됩니다. PVP 테스트는 해보지 못했고 명중 테스트는 수치 차이가 크지 않는 한 랜덤적 요소라 실험하지 않았습니다. 몹상대로 공격력 데미지 계열은 이상 없이 작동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몇 가지 안되는 실험이지만 특별한 경우에 적용이 안되는 부분이 있다면 오딘 쪽에서 꼭 찾아주길 바라며 이번 일을 계기 삼아 특화 각인도 스탯 수치에 표시되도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중계 마치며 중계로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